우리는 지금 부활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군가를 본받고 싶은 마음이 생겨납니다. 살다가 보면 아, 저 사람 본받고 싶다라는 경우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성도들 중에 여러분이 본받고 싶은 분이 계십니까? 이때는 막 크게 아멘 해야 되는. 다시 여쭤볼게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성도들 중에 여러분이 본받고 싶은 분이 계십니까? 본받고 싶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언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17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아라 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한 말이지만 사도 바울의 이 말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앞으로 오는 시대에 모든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모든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을 향하여 함께 나를 본받으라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 믿으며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다면 예외 없이 나를 본받으라 라는 선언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봅시다. 나를 본받으세요. 자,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야기하십시오. 자, 시작! 나를 본받으세요. 어떤 느낌이십니까? 왠지 생소하고 어색하고 거북하고 쑥스럽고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누군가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는 건 부담되지 않습니다. 어색하지 않습니다. 누구 좀 본받아. 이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런데 나를 본받아라, 이 말은 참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를 생각할 때 부족하고 부끄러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당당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보면서 오히려 속으로 교만하구만, 이런 생각도 하게도 됩니다. 그만큼 나를 본받으라는 말은 참으로 부담스러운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자기를 본받아야 한다라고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까요? 또 함께 나를 본받으라는 말은 사도 바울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삶을 예수님 믿는 사람은 똑같이 경험해야 한다라는 의미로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이 경험한 삶을 요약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 입에서 직접 자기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이 고린도후서 11장 23절 하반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살았던 이런 삶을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원하시지 않는지, 경험하고 싶은지 그렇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고 감옥살이도 더 많이 하고 매도 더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유대 사람들에게서 40에서 하나를 뺀 매를 맞은 것이 5번이요, 채찍으로 맞은 것이 3번이요, 돌로 맞은 것이 1번이요, 파선을 당한 것이 3번이요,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녔습니다. 자주 여행하는 동안에는 강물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 사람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였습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리고 여러 번 밤을 지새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당시에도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은 순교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경험한 삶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삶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경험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의미로 사도 바울이 당당하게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저 같아도요, 이렇게 살아야 한다면 그냥 도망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복음을 전하며 자신이 자신 스스로가 어떤 존재인지를 고백하는데 그 고백이 로마서 7장 21절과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죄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벗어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존재가 사도 바울 자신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흠이 많다는 겁니다. 부끄러울 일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고 싶지만 어느 순간 악을 행하는 것 같은 이런 모습이 자기가 느끼는 자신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너무 비참하다는 겁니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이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고 당당하게 선언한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저와 여러분도 다른 사람을 향해 나를 본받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는 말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함께 나를 본받으라 하는 말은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함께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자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걸 이야기합니다. 17절 말씀, 우리 새번역 성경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다 함께 나를 본받으십시오. 여러분이 우리를 본보기로 삼은 것 같이 우리를 본받아서 사는 사람들을 눈여겨보십시오. 이 말씀에 의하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 중에는 사도 바울을 본받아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반면에 사도 바울의 신앙생활을 본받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교회 공동체에서 사도 바울의 신앙을 본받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눈여겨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바른 신앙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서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먼저 고린도전서 11장 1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가 아주 명확해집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았느냐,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았느냐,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예수님을 본받는 신앙을 가지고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랬듯이 모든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살아야 한다 라는 것이 바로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을 본받아서 살아가는 구체적인 모습, 그것을 이제 빌립보 성도들에게, 빌립보서 교회 성도들에게 빌립보서 3장 10절과 11절에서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내가 예수님이 어떤 것을 본받고 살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일평생 붙들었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의 신앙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부활의 능력으로 삶을 살아가다가 마침내 영원한 생명의 부활에 이르기를 원하는 이러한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모습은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본받으며 살아가는 신앙, 이게 부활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것을 사도 바울은 본받으며 평생 살아가고 마침내는 부활에 이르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본받는다는 것은 뭘 말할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고난을 받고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고난이 왜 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과정 가운데 겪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죽을 지경에 이를 때까지도 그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견고하게 지켜내며 끝까지 믿음의 걸음을 걸어낼 수 있었던 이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향한 믿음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빌립보서 2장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죽기까지 복종하셨는데 누구에게 복종한 겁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부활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이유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잘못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해야만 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막 칭찬을 해도 그건 절대 나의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다 이러면서 칭찬을 듣든 말든 핍박이 있든 없든 나는 어쩔 수 없이 복음 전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있다. 이런 마음으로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우리가 야, 사도 바울 복음 전하기 싫은데 참 힘든 삶을 살았구나, 얼마나 전하기 싫었으면 어쩔 수 없이 전한다, 이런 말까지 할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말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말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당연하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험한 일들을 경험하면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냥 지키고 싶으면 지키고 지키기 싫으면 관두고. 여러분, 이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다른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그때 어떻게 행동하고 계십니까? 그때를 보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지 아닌지, 부활의 신앙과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지 아닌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 바로 그 상황이 부활의 능력, 부활의 신앙이 발휘되는 시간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본받고 본보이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입니다.
둘째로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는 말은 이런 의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만의 영역을 제거하며 살아가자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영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삶의 자리를 한번 살펴보시면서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먼저 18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빌립보 교회 공동체 안에 부활신앙을 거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는 믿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을 거부합니다. 믿지 않습니다. 그런 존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을 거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삶은 예수님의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원수가 되게 되는 그런 삶의 모습이다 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말을 했는데도 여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부활신앙을 거부하며 하나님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19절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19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이 말씀에 의하면 부활신앙을 거부하는 자들은 결국 멸망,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활신앙을 거부하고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사람들의 삶의 특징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자기 배를 하나님으로 섬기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땅의 일을 생각하고 자기 배를 하나님으로 섬기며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주석해준, 잘 설명해준 말씀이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이 말씀에 의하면 땅의 일을 생각하고 자기 배를 하나님으로 섬기며 산다는 것은 어떤 삶이냐? 세상과 벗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이 좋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즐겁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간음하는 여자들은 오늘 본문 맥락에 의하면 단순히 그냥 여자를 지칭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부활신앙을 거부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반려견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반려견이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반려견과 산책하다 보면 꼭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냄새를 일단 맡고 그 다음에 오줌을 쌉니다. 한번 나가면 그럽니다. 오줌을 왜 쌀까요? 전문가들은 그게 자기 영역이라고 표시하는 그러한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자가요, 자기 영역에 다른 사자가 들어오면 사이좋게 그래, 그러면 넌 이만큼에서 살아, 난 이만큼에서 살게, 그렇게 합니까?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자기 영역에 다른 사자가 들어오면요, 죽기를 다해 싸웁니다. 자기 영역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자기 영역을 만들고 결코 빼앗기지 않으려는 모습, 이게 짐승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배당에는 나오지만 부활신앙을 거부하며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세상과 벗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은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역과 나의 영역을 구별하며 삽니다. 그게 그 특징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삶 전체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일부는 하나님의 영역으로 하고 또 다른 부분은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나의 영역을 만들어 놓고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과 같은 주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날로 정합니다. 예배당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역, 이것도 예배당에 나올 때 주일 중에 11시부터 12시 반 이렇게만 정해놓습니다. 어떤 사람은 11시 10분, 그래서 항상 늦습니다. 그 영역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름대로 하나님의 영역, 내가 그 영역에서는 지켜내겠다, 그 시간대는 내가 지켜내겠다 합니다. 그러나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나의 영역입니다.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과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나의 영역이 되어지는 그 시간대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거부합니다.
여러분, 이게 세상과 벗된 사람의 특징입니다. 시간뿐만이 아니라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는 시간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여서 모은 물질, 이 물질을 하나님의 것과 내 것으로 구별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가진 물질 누구의 것입니까? 누구의 것입니까? 누구의 것입니까? 마지못해서 이제 대답을 안 하시는 분들은 왜 대답을 안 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물질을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구별하는 사람, 부활신앙을 거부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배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부활신앙을 거부하고 자기 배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사람의 대표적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습니다. 왜 갑자기 헌금 얘기를 목사님 하시고 부담스럽게. 여러분, 제가 지금 온전한 십일조에 헌금 하셔야 됩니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온전한 십일조의 의미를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것도 모른다면 문제가 큽니다. 십일조를 하시는 분도 온전한 십일조의 의미가 뭔지도 모르면서 십일조를 한다면 그거 문제가 큽니다. 여러분, 온전한 십일조라는 말은 단지 나의 소득 중 10분의 1을 정확히 계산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온전한 십일조의 의미는 10분의 1만 하나님의 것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믿습니다 라는 믿음으로 소득의 10분의 1을 그 증거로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10분의 9도 하나님의 것이므로 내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바르게 사용하며 살아가고자 힘씁니다. 여러분, 이게 온전한 십일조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로마서 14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저와 여러분의 삶 전체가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쪼갭니다. 하나님의 영역은 이 정도, 내 영역은 이 정도.
그래서 나의 영역을 만들어 두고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요한일서 2장 15절 상반절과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여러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세상이 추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막 물질을 쓰고 시간을 쓰고 한다는 겁니다. 누구 만족을 위해서요? 하나님입니까? 납니까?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사람은 내가 가진 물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하여, 나의 만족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을 마땅히 여기며 이제 나의 영역으로 구별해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손대지 마시라는 겁니다. 나만의 영역을 만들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마지막이 멸망이라고 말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끝까지 거역하는 자들이 2000년 전 교회 공동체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결정해야 합니다. 시간과 물질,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을 구별해 두면서 나의 영역에서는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기를 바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기를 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내가 주인 되어 나의 만족을 위하여 살아가고자 하는 나만의 영역을 제거해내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나만의 영역을 제거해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상황에서도 순종해내려고 몸부림치는 것, 이것은 내 힘과 능력으로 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신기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만의 영역을 제거해내며 살아가는 경험을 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성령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살아가며 이러한 신기한 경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내려고 나만의 영역을 제거해내려고 하는 이 신기한 경험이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그 사람, 그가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고 본을 보이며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삶의 경험이 오늘부터 다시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1장 1절 말씀 한번 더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기도하겠습니다.